자, 오늘 이제 소요리문답 29문과 30문인데요. 자, 29번 이제 3주 동안 우리가 그동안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살펴보았어요. 중보자, 우리의 죄를 구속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살펴봤고, 2주째는 왕과 선지자, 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직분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또 지난주에는 그 낮아지심과 높아지심의 그 상태에서 왕, 제사장, 선지자의 그 역할을 다하신 그 예수님의 지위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았어요. 오늘 이제 우리가 살펴볼 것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이제 우리의 구속한 주가 되셨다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 구속에 참여한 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우리의 죄를 다 예수님이 값을 지불하셔 속량하셨는데 그 2000년 전에 오셔서 자신의 그 죽음으로 말미암아 이제 죽음 아래에 있는 자들을 구원하시는 사건이 이루어졌잖아요, 십자가에서. 그것이 나의 사건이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2000년 전에 있었던 사건이 아니라 오늘 역사 속에 지금 2021년에 살아가는 우리의 사건이 되게 하신 그 은혜가 무엇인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9번째 질문은 어떻게 우리가 그리스도께서 값을 치르신 구속에 참여하는 사람이 되었는가? 단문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성령께서 그 구속을 우리에게 효과 있게 적용하여 주심으로
우리는 그리스도의 값주고 사신 구속에 참여한 자가 되었다. 네. 우리 이제 화면에 나오지는 않고 있어요. 여러분 또 방송을 보고 계신 분들, 또 이후에 녹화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 마음에 뭔가 감동이 오시면 같이 수요예배 오셔서 배우셔서 이렇게 봉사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지금 보면 같이 찬양팀 또 기도하시는 분에서 정말 우리끼리 다 해먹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같이 오셔서 또 같이 참여해서 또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예배자로 같이 부름 받았으니까 같이 이렇게 책임을 나누시면 감사하겠고, 먼저 우리가 이제 기억해야 될 건 뭐냐면 그리스도의 값주고 사신 그 구속이라는 게 뭐냐. 우리가 몇 주 전에도 살펴보았는데 그 구속이라는 것은 이제 구할 구, 이제 속량할 속에서 이제 죄의 값을 속량하심으로 어떻게 하셨다는 거예요? 구원하셨다. 그러니까 이 구속이라는 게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죄가 죄의 값을 우리가 물어야 되잖아요. 우리가 십자가의 형틀에 우리가 매달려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영원한 형벌, 하나님의 진노로 말미암아 영원한 형벌을 받아야 되는데 그 죄의 값을 누가 받으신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대신 받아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이제 받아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그래 이거를 이제 구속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제가 몇 주 전에 그 뚠뚠이 김밥 이야기를 했죠. 값을 다 지불하면 뚠뚠이 김밥에 가서 마음껏 먹을 수 있다.
뭐 뚠뚠이 김밥에서 너무 옆에 계신 분들이 또 상처를 받을 수 있으니까, 시험 들 수 있으니까 뭐 맛있는 끼니 뭐 이 계시는 분 그분에 가서, 밑에 또 치킨집 있죠. 그분에 가서 값을 다 지불했더니 거기 가서 마음껏 먹을 수 있게 되었다. 그리스도께서 그 십자가의 죽음으로 값을 지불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속량함을 얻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요, 하나님의 나라의 그 잔치에 참여하는 자가 되었고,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찾고 구하고 두드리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그 이름으로 구하는 자에게 내가 시행하리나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요한복음의 이제 14장부터 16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구하는 자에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 하나님이 그 아들을 통해서 그 모든 것을 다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값을 다 지불해 놓으셨기 때문에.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 있어요. 근데 그렇다면 이 구속에 누가 참여할 수 있냐는 거예요. 오늘 이제 그 단문에 보면 그리스도의 성령께서 그 구속을 우리에게 효과 있게 적용하게 해주셨다, 적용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일이 일어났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누가 하셨다고요? 성령 하나님께서 이 일을 이루셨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이제 그 구원과 심판과 그러니까 창조와 심판과 구원을 하실 때 삼위 하나님이 같이 이제 합동으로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모양을 따라 우리의 형상과 우리의 모양을 따라 사람을 만들자. 신적 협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인간이 죄를 범했을 때 삼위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모습들. 근데 삼위 하나님이 나오는 게 이 바벨탑 사건에서 보시면 이제 삼위 하나님이 심판을 하잖아요. 우리가 내려가서 멸하자. 삼위 하나님이 이제 심판하시고, 이제 그렇다면 이 심판 아래에 있는 세상을 구원하실 때도 삼위 하나님의 신적 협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 성부 하나님이 구원을 계획하시고, 성자 하나님 예수님은 구원을 실행하시러 오시고, 성령 하나님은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값을 다 치르시는 것을 누구에게 만들어준 거예요? 우리의 사건이 되도록, 그것이 나의 이야기가 되도록 성령께서 적용해 주신다. 백금사 목사님이 이제 그런 표현을 쓰더라고요. 뭐 예를 들어서 예전에 IT의 큰 대지진 그 사건이 있었잖아요, 그죠? 그때 이제 엄청난 그 피해가 일어났어요. 근데 그 피해가 일어났을 때 그걸 복구하기 위한 이제 계획을 짜잖아요. 그 계획을 짜고 설계도를 짜고 있고, 그 계획을 실행하기 위해서 이제 복구팀이 들어가요. 그죠? 복구팀이 다 만들어서 각 집에 이제 수도를 만들고 이제 물을 만들고 그 집을 만들고 하면 이제 각 사람이 이제 그 집으로 들어가서 어떻게 해야 돼요? 집에 살아야 되잖아요. 그죠? 그 집에 살도록 그 연결하고 그 집에 있는 것을 갖도록 그 뭐예요? 소유권을 내가 갖고 이제 그것을 이제 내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거를 이제 연결하는 사람이 누구냐? 연결하는 역할이 바로 이제 성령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계획자가 성부 하나님, 실행자가 성자 하나님, 또 적용해 주시는 이가 성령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삼위 하나님이 이렇게 합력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루신 그 모든 구속을 이루신 그 십자가에서 값을 지불한 것이 우리의 사건이 되도록 그것을 성령께서 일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제 어떻게 이루어진지를 이제 30문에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는데, 소요리문답 30번째 질문에 보면 그리스도의 값주고 사신 구속을 성령께서 어떻게 우리에게 적용하시는가 해서 단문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성령께서는 우리를 효과 있는 부르심으로 부르셔서 우리 안에 믿음을 일으켜 주시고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하심으로 그리스도의 값주고 사신 구속을 우리에게 적용하여 주신다. 네. 성령이 이제 이렇게 일하신다 하면서 제가 이렇게 가로로 5가지를 적어놨는데, 이의 내용을 좀 정리를 한 거고 좀 덧붙이는 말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뭐냐면 부르심으로, 효과 있는 부르심으로 부르셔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하셔요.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부름의 음성을 듣게 하는 거죠. 우리가 이제 몇 주 전에 살펴봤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지음받은 양인데 목자를 잃어버린 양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죠? 그래서 그 목자를 잃어버리면서 우리는 다 각기 제 길로 간 목자 없는 양으로 살아갔던 삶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제 목자를 보냈잖아요. 그래서 다시 참된 목자를 보내주셨는데 그 목자의 소리를 양은 듣는다 못 듣는다요? 하나님이 찾으시는 양은요, 우리를 찾아오는 그 목자의 소리를 들어요. 그래서 내 양은 요한복음에 보면 내 음성을 듣는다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라에서 영원 전에 우리를 택하셨죠, 그죠? 택하셨는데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셨어요. 그래서 그리스도를 우리 가운데 보내셔서 그리스도를 보내시는데 그리스도의 사람들을 통해서 이제 그리스도가 오셨다는 소식들이 어떤 사람들에게 전달되어지고 또 교회에 왔는데 목사님이 말해주는 소리에서 어떤 지체에 말하는 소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고 있다는 사실들이 어떻게 된 거예요? 깨닫게 되는 거예요. 나를 오라 하시는 소리, 그리고 이제 나는 이제 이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나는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되겠구나 라는 그런 내적 음성이 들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집 나간 아들에게도 그런 거죠. 이제 내가 막 주려 죽는 거다 할 때 뭐가 있어요? 아버지 집에 가서 그 먹는 것을 생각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내적인 마음속에 그런 어떤 깨달음이 생겨서 이제 누구의 집으로 가겠다는 거예요? 이제 아버지 집으로 가겠다는 거예요. 그런 어떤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리가 이제 우리의 마음속에 들려오는 거죠. 이거를 이제 그 효과 있는 이 부르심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부르심을 이제 듣게 되면서 우리 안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믿음을 이제 불러일으켜요. 믿고 싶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안에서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를 내가 자각하게 되고요. 하나님의 아들밖에는 내가 구원할 자가 없다는 것. 그는 곧 나를 위해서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는 그리스도라는 것들을 내가 이제 어떻게 된 거예요? 믿어지게 되는 거예요. 신기해요. 공부를 해서 믿어진 게 아니라 몇 가지 소식을 들었는데 이게 믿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정말 학교 다닐 때 정말 공부도 지지리도 안 하고 막 살았었는데, 교회에 제가 뭐 여자가 많다는 소식에 왔잖아요. 와서 이렇게 딱 말씀을 듣는데 뭐 하나도 뭐 어려워서 무슨 이야기도 잘 못 듣는 그런 상황이죠. 계속 두리번거리면서 누가 있나 하고 끝나면 간식이나 언제 먹고냐 이렇게 앉아 있는데, 그리고 애화나 이야기해주면 아이고 재밌다 이렇게 하고 또 힘든 이야기 막 너무 지쳐가지고 있었더니 잘 안 들려요. 그런데 어느 순간에 하나님 말씀, 이제 그때인데 어떤 감동의 소리들이 막 요셉의 그런 감동의 소리 들으면서 아 감동적이다 감동적 이런 이야기 듣지만 잘 안 들려온 거죠. 이게 어떤 소리가 안 들리냐면 감동적이긴 하지만 나를 부를 수 있는 소리로 안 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에서 어떤 거예요? 내가 초청을 그 초대는 부름을 받았지만 내가 택함 받지 못했다는 것처럼, 잔치 초대는 받았지만 택함 받지 못했다는 것처럼, 내가 이렇게 받아서 앉아 있어서 있었지만 이게 어떤 외적인 부르심이 있었지만 내 안에 내적인 부르심이 없는 거잖아요. 두 가지, 외적인 부르심과 내적인 부르심인데, 이제 그게 이제 그런데 내 안에서 나를 부르는 소리가 들려오는 거예요. 그런데 뭔가 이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하고 이제 어설픈 친구하고 둘이 교회를 다니고 있는데, 이제 그 친구도 저랑 똑같이 이제 다니는 친구예요. 직장 동료인데 제가 혼자 가기 그래 뭐해서 이 친구를 데리고 가는데, 이 친구가 좀 예전에 학교 다닐 때 교회를 좀 다녔던 것 같아요. 이 친구가 나한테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야, 이렇게 교회에서 뭐 이렇게 뭐 구원받는다는 게 뭐야? 막 이런 이야기 하니까 이 친구가 그거 구원받는 건 말이야. 뭐냐면 저기 십자가 보이지? 그래서 그 마침 이제 지나가니까 십자가 보이잖아요. 십자가가 저기 빨갛지? 그래. 니는 죄는 뭐야? 니 죄는 시커멓지? 시커멓지. 빨간 게 이게 니를 덮으면 빨개지잖아. 그러니까 너는 네 죄가 없어지는 거야. 그러는 거예요. 아니 빨강하고 검정하고 합쳐지면 무슨 빨강색이 돼? <laughs> 그러니까 아니 지도 막 설명을 해주는 거야. 그래서 둘이 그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처럼 막 엉뚱한 소리하고 <laughs> 걸어가고 있었던 거예요. 막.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있는데 그게 들리는 거예요. 가을에 김인중 목사님이 설교할 때 나를 부르는 그 내적인 음성이 들려오는데, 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을 내가 믿어야 되겠구나. 그래서 제가 그 동산교회 다니시는 그런 안성수 집사님이 새가족들한테 갔던 사영리를 이제 계속 전했거든요. 하나님 당신을 사랑합니다. 당신은 죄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됩니다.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을 영접하십시오. 뭐 계속 이런 이야기를 하고 좀 따라다녔거든요. 근데 그 이야기도 무슨 이야기인지 못 알아듣겠더라고요. 그냥 앉아 있었어요. 새가족 가가 간식이나 먹고 있고 앉아 있고 뭐 교회 이제 왜냐하면 제가 머리 다쳐가지고 크게 다쳐서 교회 저를 심방 왔기 때문에 저는 의리로 한번 이제 저는 또 약간 의리가 있어가지고 저를 도와줬기 때문에 내가 심방이라도 따라다녀야 되겠다고 따라다녔거든요. 그냥 앉아 있었고 뭐 기도하라면 눈 감고 있고 뭐 먹으라면 먹고 있었고 막 이랬었는데 전혀 안 들렸는데 어느 순간에 이게 들려오더라고요. 와, 근데 진짜 하나님의 이게 그 내가 죄인 중에 괴수였고 하나님의 아들밖에 구원 얻을 수 없다는 사실이 그런 믿음이 불러 일으켜지니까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게 됐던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창조가 믿어지고 타락한 인간의 죄성이 얼마나 부패한지를 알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로만이 구원 얻을 수 있다는 유일한 구원자라는 것이 믿게 되는 그 믿음이 생긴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일이에요? 성령의 일하심으로 말미암아 일어난 일이잖아요. 성령의 이로 말미암아 부르셔서 믿음을 일으키시는데 그게 효과 있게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성령의 조명하심으로 내가 누구인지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알게 되는 거고, 성령의 감화 감동으로 말미암아 말씀이 깨달아지고, 그죠? 성령의 이끄심으로 말미암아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들. 그러니까 우리의 지성에 성령이 호소하고 우리의 감정에 호소하고 우리의 삶의 행동에 호소하고, 그래서 어떻게 해요? 지정의가 하나님의 그 존재 앞에서 설득당하고 그 안에서 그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들. 그래 예수님의 제자들에게도 나를 따라오느라 내가 너를 사랑을 낚는 어부로 든다 할 때 그 지정의가 어떻게 돼요? 하나님 앞에서 압도되어서 따라가잖아요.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됐을 때 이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고백이 이게 성령 안에서 고백되어지게 하는 일들, 이게 성령의 일하심이라는 거잖아요. 성령의 일하심들. 네, 여러분, 이 성령의 일하심으로 말미암아 이미 이런 믿음을 불러일으키면서 어떤 일이냐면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와 우리는 연합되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요. 그래서 우리가 그 안에 들어가고 그가 우리 안에 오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한 몸, 그죠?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을 이루게 되는 그런 유기체가 된다는 거예요. 포도나무와 가지처럼 우리가 그리스도의 그 랄프 네버 목사님이 그런 표현을 썼어요. 아담의 하와의 옆구리에서, 그 옆구리에서, 그러니까 아담의 옆구리에서 하와를 만든 것처럼 그리스도의 그 옆에 창이 찌끌린 찔린 옆구리에서 교회를 만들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을 만들었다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 신부된 우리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뭐가 된 거예요? 그리스도와 우리는 한 몸이 되었다. 이제 이런 표현을 쓰고 있는 거예요. 너무나 놀라운 거잖아요. 그리스도와 한 몸이 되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일어난 건 뭐냐면 우리의 죄를 그리스도에게 전가시키고요. 전가시키기는 옮겨갔다는 거고, 그리스도에게 있는 의를 우리에게 전가시켰어요. 그래서 로마서 4장 25절에 보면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내어주셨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의 의를. 그리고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켰잖아요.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으셨다는 것들. 이로 인해서 우리에게 일어난 일이 뭐냐면 칭의가 일어났고, 의롭다, 칭의라는 것은 우리가 의로워졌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성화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 안에서 이제 거룩해져 가는 거고, 그리고 이제 영화의 과정, 우리는 이제 죄를 완전히 벗어버리는 영광스러운 몸을 입게 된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어요. 이 모든 일이 누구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거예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졌다는 걸 말해주고 있어요. 성령이 우리로 하여금 보증하시느니라. 성령이 우리로 하여금 이를 치셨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성령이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와 연합되었다. 너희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칭의 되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의 사람처럼 자라간다. 성화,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성화를 이룬다. 우리는 완전히 죄를 벗을 것이라는 이것을 어떻게 돼? 성령 안에서 우리를 확실하게 해주신 거예요. 왜 이제 이게 효과 있게 부르셨다는 표현을 쓰는 것인가 할 때는, 효과라는 게 어떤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제 물을 먹었어요. 제가 여러분 이 물을 먹었어요. 물을 먹었는데 이 물을 먹으면 제가 여러분 이 물을 먹었다고 생각해요? 자, 여러분 제가 물을 먹은 것 같아요. 물을 먹는 흉내를 낸 것 같아요. 물소리 났죠? 제가 물을 먹었어요, 여러분. 물이 먹는 효과가 제게 나타났어요, 안 나타났어요? 아, 물이 먹었으니까. 물의 효과가 제가 있는 거잖아요. 그죠? 물을 먹었잖아요. 그냥 얘가 제가 물 같은 걸 먹은 건 아니에요. 제가 지금 보면 물 같은 걸 먹은 게 아니고, 예를 들어서 몸에 수분이 부족했기 때문에 뭔가를 먹었을 것이라는 어떤 상징을 먹은 게 아니잖아요. 그죠? 뭘 먹었어요? 물을 먹었잖아요. 제 안에서 물이 효과가 생긴 거잖아요. 제가 만약에 물을 안 먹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저는 갈증이고 죽는 거예요. 물이 없으면. 우리가 그리스도, 이 성령을 우리가 그리스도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구속에 참여한 자가 되었다는 것은 성령의 어떤 뭐예요? 효과 있는 부르심이라고 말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이게 뭐냐면, 이게 그랬을 것이라는 어떤 가정도 아니고요. 어떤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어떤 가능성도 아니에요. 어떤 일이에요? 실제로 일어나는 효과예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일어나는 우리에게 실제적인 작용이라는 거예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실제로 우리는 구속에 참여한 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성령에 의해서 우리는 우리가 이게 부름받는 것들, 믿음으로 연합된 것들, 그리고 믿음으로 연합돼서 칭의와 성화와 영화가 일어나는 것은 뭐냐면 그것이 우리에게 실제적 사건이 되었다는 거예요. 놀라운 사건인 거잖아요. 어떤 구원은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어떤 가능성이 아니에요. 유보적 되었다. 뭐 유보 나중에 되면 네가 하는 것 보고 너 지금 이렇게 예수 믿었을 때는 너 정말 이게 정말 이렇게 잘하는 것 같은데 너 요즘에 믿음에 영 형편이 없어. 너 이러면 너 구원 안 줄 거야. 막 이런 거 아니에요. 그죠? 성령 하나님이 성령이 통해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주라 영접하게 했고 하나님의 부르는 소리를 듣게 하고 그리스도를 주라 영접하게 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나서 그죠? 새로운 되게 만들었는데, 그리고 계속적으로 성령이 살아계셔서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를 닮아가게 하시는데 끝날까지 성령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동행하시는 분이신데 우리의 삶의 뭐 행동에 따라서 성령이 뭐 너 이제 너 떠날 거야 이런 건 아니에요. 성령이 우리 안에서 이제 소멸되었 이게 되을 때는 떠났다는 게 아니라 성령이 우리로 우리가 너무 육체가 강하기 때문에 성령이 우리로 하여금 우리를 지배하는 힘이 약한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육이 강하니까. 그런데 성령이 떠난 건 아니에요. 공동체에 있는 성령은 떠난다 이야기는 하죠. 그죠? 공동체 속에서 거하는 우리가 글쎄 뭐 에베소 교회에서 처음 뭐 촛대로 옮긴다 이런 표현을 썼던 것처럼 공동체 안에 임하는 성령은 이제 우리가 그러니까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이 우리 살아계심으로 마음껏 우리를 예수로 드러내게 하시고 말씀으로 드러내게 하시는 그 성령은 우리와 동행하시지만 성령께서 이제 교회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죄를 범하고 있을 때 하나님의 뜻에 계속 불순종했을 때 그 하나님의 그 성령이 이제 뭐 떠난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지만 또 이것도 굉장히 좀 위험한 말이긴 해요. 사람들이 좀 이런 표현을 썼지만 그러니까 우리로 하여금 성령은 떠나지 않는다는 것들을 늘 기억해 주시고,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를 부르실 때는 믿을 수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중간에 탈락할 수도 있고 포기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런 모든 것들을 여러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믿는 것, 우리가 믿음대로 사는 것 모두 성령이 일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 땅에 살고 죽는 모든 과정, 희노애락 바로 성령께서 함께 하셔야 돼요. 그래서 성령 안에서 여러분 기뻐하시고 성령 안에서 탄식하시고 성령을 통하여 늘 우리는 살아가는 삶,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제 적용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를 부르셨다는 사실에 감격하라. 그리스도의 구속에 참여한 자가 된 것에 감격하라. 네. 성령을 통해서 여러분이 정말 우리가 하나님이 나를 불렀다는 소리를 내가 그것을 깨닫게 되었다는 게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소식이에요. 남이 듣지 못한 거, 남이 보지 못하는 거, 남이 깨닫지 못하는 것을 내가 깨닫게 되었다는 거예요. 내가 보게 되었다는 거예요. 내가 천국의 보화를 발견하게 되었어요. 감추인 보화를 발견한 거잖아요. 다른 사람은 안 믿어지는데 나를 하나님 불러주셔가지고 이거를 깨닫게 하셨다는 게 이게 너무 놀라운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그리스도의 구속에 참여한 자가 돼요. 다 값을 지불하시는 그리스도의 그 사건에 내가 머무르게 있다는 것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나는 어떤 사람이야? 다 가진 자가 되어버렸잖아요. 이게 천국의 비밀인 거예요. 그러니까 기 있는 자가 깨닫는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를 깨닫지 못한 사람은 다 없는 사람처럼 살아가는 거잖아요. 죽으면 천국 간다는 사람들. 그죠? 아니면 제가 처음에도 말했지만, 기도 속에서 이야기했지만 완전히 무지한 자가 있고요, 어설프게 아는 자가 있어요. 다 무지한 자들이에요. 그래서 이게 이 천국에 대해서 완전히 무지한 자가 있고 어설프게 아는 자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 죽어서 가는 천국 정도만 알고 있는 거고, 그죠? 내가 아는 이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전혀 알지는 못해요. 그냥 조금만 알고 있어요. 그냥 죽으면 가는 천국 정도, 예수 믿으면 착해진다는 정도, 그죠? 그런 그 정도의 예수 믿는다고 착해져요, 그죠? 더욱 이제 악한 쟁이란 걸, 그러나 여러분 거룩해지기 때문에 우리 안에서 악해진다고 표현할 수는 없는 거죠, 그죠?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모습이 있겠지만, 그러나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의 죄성을 발견하는 모습들을 보게 되면서 정말 그러나 하나님의 그 나라 안에 참여하는 기쁨이 얼마나 큰지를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거죠. 너무 감격스럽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냐면 모든 값을 지불해 주신 그리스도로 인해서 뭐 하라고요? 자유하라고 한 거예요. 좀 자유해야 돼요. 뭔가 묶여 살지 말고, 뭔가 과거에 매여 살지 말고요. 다른 사람의 시선에 살지 말고, 좀 비교해서 나를 찾지 말고, 하나님 안에서 나는 존귀한 자고 사랑받는 자라고 이야기했는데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있는 거잖아요. 나는 죽었어요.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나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거기에서 자유하지 못하고 계속 이전에 그 율법에 붙들려 있거나 사람들의 시선에 붙들려 살아가면서 자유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성령께서 이 모든 일들을 가능하게 하셨잖아요. 그죠? 담대하게 살아가라는 거죠. 세 번째, 그래서 이 모든 일을 성령으로 이루어졌다는 사실에 감격하고 뭘 하라고요? 성령을 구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성령을 구하라는 세 번째 했는데 뭘 구하라면 성령의 조명하심을 구하라는 거예요. 우리의 눈을 열어다르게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참된 것을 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 이렇게 머물러 있으면 우리의 삶 속에 일어나는 것들을 보면서요, 뭔가 이렇게 다른 눈으로 볼 수 있는 눈이 우리에게 필요해요. 세상 사람들이 보는 것처럼 막 이렇게 와, 저 좋은 거 갖고 있으면 나는 언제 가자 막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나는 왜 이래. 그냥 우리는 뭐냐면 계속 이 육의 눈으로 보는 눈 것으로 사니까 늘 거기에 우리는 좌정을 하잖아요. 그죠? 성령의 조명하심, 우리를 성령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그 무한한 것들, 영원한 것들을 보게 하셨잖아요. 참된 것을 보게 했기 때문에 우리는 늘 그 성령의 조명하심을 통해서 그 참된 것을 보는 기쁨을 누려야 된다. 그리고 성령의 감화 감동하심을 구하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에요? 우리 마음이 좀 그 감동하고 깨닫는 마음들이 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 말씀이 깨달아지고, 말씀을 볼 때, 말씀을 들을 때, 그죠? 말씀이 있는 그 시간에 우리 공동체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뭔가 마음에 그 좀 감화가 일어나고 감동이 일어나고, 그죠? 그래서 뭔가 섬겨주고 싶고 달려가고 싶고 뭔가 버리고 싶고 이전의 삶으로 살아가고 싶지 않고 뭔가 주를 위해서 살고 싶은 그런 강력한 삶에 움직이는 내 삶에 그런 뭔가 동기가 막 일어나는 것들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사모하라는 거예요. 오늘 또 그래서 성령이 내 마음을 붙잡아 주셔서, 왜냐하면 성령이 제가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효과 있는 부르심으로 성령이 살아계시잖아요. 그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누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이끌어 주심을 구하라. 그러니까 성령의 이끌어 주심을 구해서 뭔가 우리 행동이 움직이게 되는 거죠. 어떤 것들인가요? 참된 것을 따라서 살아가는 그런 삶들. 이전의 방식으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이제 예수를 알아가는, 예수를 높이는, 예수를 증거하는, 그죠? 부활의 증인이 되어서 그를 알리는 삶의 방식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어떤 선택과 결정에 있어서, 말하고 행동하는 거에 있어서 이제는 어떻게 된 거예요? 성령의 이끌리심을 따라서. 예수님이 광야에서 시험을 받을 때 누구에게 이끌렸어요? 성령에 이끌리신 걸 보여줬잖아요. 우리에게 성령의 이끌림이 날마다 필요해요. 그래서 우리는 늘 성령을 구해야 돼요. 계속 끊임없이 성령님 도와주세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자, 가로 2번에 침체와 낙심의 늪에 있습니까? 그렇다면 성령을 구하라는 거예요. 지금 뭐냐면 가로 2번은 죄에 빠져있는 우리의 상태에서 성령을 구하라는 거예요. 세상의 재미와 관심에 빠져 있는가? 그렇다면 성령을 구하라는 거예요. 죄의 상태에 성령을 구하라는 거예요. 그 가로 3번에 그리스도를 더욱 알아가고 싶은가? 그렇다면 성령을 구하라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누리고 싶은가? 그러면 성령을 구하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와 함께 날마다 동행하고 하는 그런 기쁨을 누리고 싶은가? 그렇다면 뭐 하라고요? 성령을 구하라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 그 기쁨의 동산교회에서도 그렇고 제가 청년들 또 만나는 우리 성도들한테 그 자주 하는 구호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 help me, help me. 힘들면 help me 외치라고. 성령님에게. 성령님 도와주세요. 여러분 이게 제가 자주 하는 이야기였고 자주 말을 할 거예요. 굉장히 힘든 순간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 낙심의 늪, 어떤 세상의 유혹에 강력한 힘의 저항을 받을 때, 막 죄의 유혹을 받게 되었을 때, 기쁨이 사라졌을 때, 슬픔이 내 안에 계속 머물러 있을 때, 낙심이 되어졌을 때, 그죠? 참된 것을 보지 못하고 이렇게 살아갈 때, 그때마다 누구를 구하라고요? 성령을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님 도와주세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Help me, help me. 그죠? 영어로 해도 알아듣죠, 그죠? 주님이. 그래서 여러분 말씀을 지금 듣는 시간에서도 help me, help me, 그죠? 그리고 기도가 안 될 때, 잠이 안 올 때도 help me, help me.
왜 구하지 않는 거죠? 내가 성령 없어도 살 수 있다는 내가 너무 강하기 때문이고요. 내가 성령을 구해도 별일 안 일어났다는 내 삶의 어떤 경험에 근거에 한 성령을 의지하기 때문에, 별일 안 일어났다는 생각 때문에. 근데 여러분, 우리 안에 성령님을 인격적이시기 때문에 성령을 구하시고 막 이렇게 하려 성령을 구하는 게 아니라 살아가며 걸어가면서 있잖아요. 성령님, 네, 저녁에 잠이 안 오거나 갑자기 막 분노의 감정이 치솟아오거나 감사가 안 되고 불평불만이 쏟아지는 때도 <laughs> 성령님 도와주세요. 인간은 여러분 끊임없이 이게 죄성이 있는 존재라서 우리가 성령을 구하지 않으면 뭐가 튀어나와요? 죄가 튀어나와요. 그래서 완전히 우리는 망가지고 이상한 사람 된다니까요. 목사도 있잖아요. 목사 같지가 않아요. 저도 보면 형편없이 이상하게 무너져 버려요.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 늘 성령을 구하는 삶이 있어야 된다. 오늘 우리 소요리문답을 통해서 그런 도전이 여러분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